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일본 도요타 자동차에서 자동차 생산 기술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아자동차에서 20년, 그리고 나서 광주 잡코리아, 광주 알바몬을 창업을 해서 20년간 회사를 경영을 했습니다. 그 잡코리아에 있는 동안에 수많은 우리 학생들, 취준생들에게 진로 코칭 강의를 하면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을 지금은 스마트인재개발원에 와서 스마트인재개발원을 수료한 학생들에 대해서 취업 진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강의를 들은 여러분들은 전공이 아마 다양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미 졸업을 했거나 아니면은 졸업 예정 중인 학생들도 자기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좀 드릴까 합니다. <clears throat> 세상은 사실 내가 변하지 않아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직업과 직무가 엄청나게 밀려오고 있죠. 또 AI 범람 시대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특히 직업 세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AI, IT 역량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죠. 5년 후에 세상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사실은 이거는 여러 가지 석학들의 얘기가 다릅니다만은 세계 지식 포럼에서 전망한 5년 후에 세상을 전망해 놓은 걸 보면은 신봉하던 학벌 시대는 이제 막이 내리고 모든 게 AI에 의존하고 움직이는 세상이 될 것이다. 결국 팬데믹 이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런 가치관들은 유물로 남고 고도의 자본주의 시대로 진입을 할 것인데 문제는 AI 혜택은 누가 받느냐? AI를 아는 일부 계층의 향유가 될 것이고 무산가나 기술이 없는 사람들은 기본소득이라는 극단적인 양극화 현상이 일어날 것이라는 무시무시한 얘기죠, 사실은. 결국 AI와 빅데이터가 세상을 지배한다는 것을 곧 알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직업 세계 이슈가 될 단어들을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많은 단어들이 있죠. 4차 산업혁명, 고령화 시대, 고용성장, 탄소 중립, 신재생이 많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생성형 AI, 사물인터넷, 스마트 팩토리, 공유경제, 빅데이터, AI 인공지능 이러한 것들이 직업 세계에 큰 이슈가 될 단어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앞으로 이런 시대에 살아가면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취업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진로를 준비해야 될 것이냐. 제가 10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째, 자신의 진로에 대한 목표가 우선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졸업하면 취업이 되겠지. 내 전공 가지면 자격증 하나 따면 취업이 되겠지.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는 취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목표 없는 취업은 사실은 실패로 갈 수밖에 없다. 두 번째, 수많은 직업이 새로 생기고 또 없어지는 직업이지만 그중에서도 디지털 AI, IT 분야의 역량이 가장 중요시되는 시대다. 그래서 향후 10년간 아니면은 10년이 아니라 저는 20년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런 IT 관련된 인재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이건 전 세계적입니다. 모든 분야가 AI, IT하고 접목이 될 것이다. 7월 21일 며칠 전 제가 잡코리아의 그 산업별 채용 공고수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총 13만 9,495건 그 채용 공고 중에서 뭐 많은 분야의 그 채용 공고가 있었지만 특히 많은 건 아무래도 제조업이죠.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가장 32,472건으로 많았지만은 AI, IT 정보통신이 23,685건으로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물론 두 번째는 서비스업으로 뭐 유통이라든가 또는 식음료 이런 데 포함하니까 29,000건으로 서비스업이 많았지만 기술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23,000건인 AI, IT 정보통신 쪽이 많았다. 그러면 직무별 채용 공고수를 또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직무별 채용 공고수 중에서도 영업이나 마케팅 쪽이 단연코 많습니다. 왜? 여기는 채용 공고수가 많은 이유가 있죠. 우리 MZ세대들, 젊은 사람들은 영업이나 마케팅 이런 쪽을 기피하던 현상이다 보니까 이런 쪽에는 사람이 부족하고 이런 영업이나 마케팅은 아무래도 AI나 로봇이 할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사람이 필요한데 사람이 없으니까 결국은 채용 공고수가 많은 거죠. 그렇다면은 두 번째로 많은 게 개발 데이터 쪽이 21,676건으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결국은 13% 정도 되는 공고가 개발 데이터 이런 쪽 공고수가 많았다는 얘기죠. 예, 저희 잡코리아의 그 직무별 평균 연봉을 내는 통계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첫 번째는 기획 전략, 두 번째는 엔지니어링 설계 쪽이었고 세 번째가 개발 데이터 쪽인데 근소한 차이였습니다. 2위하고 4,482만 원인데 물론 평균 연봉이지만 초봉으로도 지역에서도 3,000을 넘어가고 있고 서울 쪽은 3,500 정도로 초봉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연봉이지만 또 문제는 2년에서 3년 정도 경력을 쌓고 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연봉이 늘어난다라는 거. 결국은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희소성 때문에 연봉이 올라가는 것이겠죠. 세 번째, 라이센스로 자신의 가치를 올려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비싼 상품을 선호하는 이유는 뭘까요?
브랜드 가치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전공이나 전문 분야 자격증을 취득해서 자신의 브랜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전에는 우리가 좋은 대학을 나왔다, 어떤 학과를 나왔다, 이게 취업하고 연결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 졸업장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취업시장에서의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자기 전공에다가 소프트웨어 기술, 여기에 플러스 알파, 자격증이 알파가 되면 나의 value, 가치가 커지는 거죠. 내 가치가 커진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나의 연봉이 많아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번째, 도전적인 사회활동으로 다양한 경험을 쌓아야 됩니다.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쓴다든가 자기를 뭔가 어필할 때 사실은 학교하고 도서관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다른 특별한 경험이 없습니다. 사회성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집체교육이나 대외활동, 인턴십, 서포터즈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쌓은 사람이 결국은 스펙이 많아지고 NQ, network quotient, 공존지수가 높아서 사회 조직에 적응을 잘한다는 얘기죠. 다섯 번째, 차별화된 무기를 찾아야 됩니다. 13살에 프로그래밍을 처음 배웠던 빌 게이츠는 세계적인 회사를 일궜죠. 사실 좋은 학력, 좋은 전공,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작지만 눈에 띄지 않는 무당벌레를 예를 들자면 대부분의 생명체들은 작으면 불리합니다. 강자한테 맥힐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작은, 손톱보다 작은 이 무당벌레는 아주 강렬한 색상을 띠면서도 위험하지 않습니다. 왜? 무당벌레한테는 무기가 있거든요. 혈액 반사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뱀이나 새가 근처에 오면 냄새를 풍겨버립니다. 결국은 두려운 게 없는 거죠. 결국 학력이나 전공이 부족해도 나만의 어떤 무기가 있다면 어디서나 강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지금 잡코리아나 사람인 같은 취업 포털에 들어가서 보시면 합격 축하금이라는 걸 주는 기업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유능한 인재 채용을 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은 합격을 하면은 지원을 해서 합격을 하면 100만 원씩 50만 원씩 축하금을 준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결국은 좋은 인재를 뽑기 어렵다라는 얘기죠. 그게 주로 어디냐? 개발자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취업 포털들을 보면은 역시 개발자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여섯 번째, 변화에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가 됩니다. 세상은 엄청 빠르게 변하는데 문제는 빠르게 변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아주 폭넓게 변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스스로 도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채용 트렌드를 제가 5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culture fit 시대입니다. 사실은 물론 직무도 중요합니다. 역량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성, 조직 문화에 적응할 수 있는 조직에 적합한 인재가 중요한 거죠. 두 번째, GPT 자소서 시대가 작년부터 열풍이 불었습니다. 근데 이 챗GPT로 쓰는 자소서는 사실은 영혼이 없는 자소서입니다. 이런 자소서로는 사실은 취업이 어렵습니다. 인사 담당자들은 한번 읽어보면 압니다. 아, 이게 챗GPT를 이용했구나. 이런 영혼 없는 자소서보다는 인적성 검사 그리고 면접이 중요 포인트다. 세 번째, MZ 면접관. 최근에 실무 면접이라는 게 굉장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임원이 면접을 보지만 그 전에 MZ세대들이 자기들하고 어울릴 수 없는 그런 인재라면 뽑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실무 면접에서 탈락하면 임원 면접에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MZ 면접관이 원하는 게 뭔지 이걸 잘 파악을 해야 된다. 네 번째, 다이렉트 소싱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헤드헌팅 회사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던 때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많은 헤드헌팅 회사들이 있습니다. 플랫폼이나 대행하는 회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 회사에 딱 맞는 이런 사람을 찾기 위해서 직접 발로 뛰는 시대가 됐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이크로 코칭입니다. 사실 소통이라는 걸 우리가 조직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매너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상사가 부하에게 어떤 지시를 해서 그것을 따르는 것보다는 서로 티키타카가 잘 되는, 소통이 잘 되는 이런 문화에 능숙해 있는 MZ세대들을 채용하기 위해서 인사 담당자들이 마이크로 코칭, 티키타카를 잘하는 이런 인재를 뽑는다라는 얘기죠. 일곱 번째입니다. 사실 특히 지방대 학생들이나 공대 학생들이 부족한 게 사실 경제 분야 또는 인문학 쪽입니다. 사실 인문학을 잘해야 창의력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어떤 인재가 갖춰야 될 여러 가지 요소 중에 인문학을 가까이 하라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그게 기본 소양이고 창의력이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아는 게 힘이고 정보력이 힘입니다. 물론 이게 학력도 보완을 합니다. 전공도 보완을 해줍니다. 유튜브나 숏폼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자기의 부족한 면을 채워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히 공대생, 지방대생이라면 더욱더 적극적으로 여기에 나서야 됩니다. 여덟 번째, 인맥입니다. 인맥이 무기입니다. 능력입니다. 인맥도 스펙입니다. 우리가 취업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한번 취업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까 제 얘기를 잠깐 드렸는데 저는 자동차 전문가였는데 인터넷 회사로 갔다가 지금은 IT 회사로 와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아마 일생 동안 5번에서 7번 정도 직장을 옮긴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건 회사를 옮기는 게 아니라 직업을 통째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인맥을 어떻게 쌓을 거냐? 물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대외 활동을 많이 할 수도 있죠. 동아리 활동이나 선배들하고의 동호회, 선후배 모임 이런 데 활동을 나가는 것도 좋고 또 대학 내 취업센터 아니면 취업 강의를 들으면서 그분들하고 인턴십을 통해서 집체교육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명함을 받고 인맥을 쌓는 것도 아주 손쉬운 방법이죠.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남보다 조금은 빨리 가야 됩니다. 다른 사람보다는 1초라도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누구나 하는 일은 그런 일은 경쟁력이 없습니다. 기왕이면 남이 안 하는 것, 남이 어렵다고 하는 거, 남이 힘들다고 하는 이런 쪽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 경쟁력이 생겨요. 이미 레드오션이 된 직업들이 많죠. 우리는 블루오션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길을 가야 됩니다. 실패? 어렵다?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머뭇거리지 마시고 힘들다고 힘들 것이라고 미리 겁낼 게 아니라 남들이 어려워하는 그런 분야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런 얘기했죠. 우리가 insanity라는 의미는 정신질환자라는 의미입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립니다. 더 연봉 좋은 회사를 기다립니다. 더 안정적인 회사를 기다립니다. 그건 정신질환자라는 얘기죠. 어제하고 오늘은 달라져야 됩니다. 어제 단어를 하나 외웠다면 오늘 두 개. 어제 사소한 일로 시간을 보냈다면 오늘 정말로 핵심적인 일에 시간을 보내셔야 됩니다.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먼저 해야 됩니다. 승자라고 다 꽃길만 걸어왔을까요? 고통도 있죠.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런데 승자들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늘 고생길을 먼저 갑니다. 힘든 일을 먼저 합니다. 남이 안 하는 일을 먼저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기회는 지금 잡아야지 다시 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여러분 지금 이 황금 같은 청년 시기가 항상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30대, 40대, 50대로 가면서 그때마다 배워야 할 찬스가 있습니다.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야 될 공부가 있습니다. 그때그때 그걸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증, 꼭 중요한 자격증이 뭔가를 생각해서 꼭 그걸 따셔야 됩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여러분한테 많은 것을 전해주지 못해서 너무 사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스마트 인재개발에서 만든 취업 전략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전략서에 많은 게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끝나고 나서 만족도 상담 설문조사를 할 겁니다. 여기에 응답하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온라인으로 이 취업 전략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략서를 통해서도 여러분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부터 준비하시면은 취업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